우리에게 익숙한 아이스크림 대형 프랜차이즈도 있지만 톡톡 튀는 아이디어의 아이스크림도 늘어나고 있는데요. 맛과 비주얼을 한꺼번에 사로잡은 오감 자극 아이스크림 맛보러 가볼까요? 서울 마포구에 위치한 이 회사. 특별하고도 깨끗한 아이스크림을 선보이는 곳이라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대한민국 최초로 이색 디저트 열풍을 몰고 온 아이스크림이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왔는데요.
네.
회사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액화질소 아이스크림을 이용해서 대한민국 처음으로 아이스크림 즉석에서 이제 제조를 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에는 스물다섯 개 정도의 매장을 갖고 있습니다.
방부제와 향료, 색소 등이 전혀 없는 천연 아이스크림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현대인들에게 순수한 맛의 디저트를 되찾아주고 있는 이곳.
지나치게 달지 않은 그런 디저트를 접하고 싶으신 분들이 어떻게 하면은, 어, 마음껏 디저트를 너무 달지 않고 군것질한 느낌이 나지 않은 느낌을 받으면서 즐길 수 있, 있는지 생각을 해봤는데요. 그래서 이런저런 제품을 만들어 보다가 아, 이 아이스크림, 이 아이스크림이야말로 깔끔한 맛을 선, 선사하며, 어, 그런 분들을 타겟해서 디저트를 즐길 수 있게, 어, 만들 수 있다고 저희가 믿, 믿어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이색 카페들이 넘쳐나고 있는 걷고 싶은 길 홍대에 찾아왔습니다. 어떤 아이스크림인지 궁금했던 우리 리포터. 조심스레 홍대점 매장문을 두드려봤는데요. 현대적이고 세련된 감각의 내부 분위기. 우와, 어떤 아이스크림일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액화 질소 아이스크림 얼른 만나보고 싶어요.
이 질소 아이스크림이란 개념 자체가 굉장히 생소한데 어, 아이스크림이 어떻게 만들어지는 건가요?
저희 브알라 질소 아이스크림은 우유 베이스에 액화질소를 이용해서 순식간에 바로 만드는 거고요. 뭐 액화질소 이용하기 때문에 보는 즐거움, 먹는 즐거움이 둘 다 있습니다.
매일 아침 나오는 신선한 일 등급 우유 베이스에 방부제가 없는 천연 재료를 섞고 영하 백구십팔 도 액화질소를 사용해서 즉석으로 만드는 질소 아이스크림. 질소가 왔다 간 자리엔 이렇게 고체화된 갓 만든 신선한 아이스크림이 완성됩니다.
제가 음, 다른 아이스크림과 다르게 식감이 좋은데요. 그게 일반 얼음과 얼리는 것과 다르게 질소를 이용해서 급속 냉동을 해서 식감이 좀 더 부드럽고 입에서 송- 살살 녹는 느낌이 나서 확실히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이곳의 인기 메뉴인 바닷소금과 초코크런치 외에도 먹음직스러운 메뉴가 가득한데요. 보기만 해도 행복합니다. 냉동 보관하지 않은 천연 재료로 만들어서 깨끗하고 신선한 아이스크림을 찾는 사람들의 반응도 좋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사랑받고 있다는 바다소금, 어떤 맛인지 궁금한데요.
처음에는 그냥 소금 맛이 날 것 같아서 조금 그랬는데 막상 먹어보니까 고소하고 또 좀 달콤한 맛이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啊，我觉得味道非常的好，然后吃到嘴里的感觉和吃的我们中国的冰淇淋味道不一样，然后。
예, 맛이 되게 좀 이렇게 짭짤한데도 약간 달짝지근하고 이렇게 질리지 않아요. 이렇게 먹으면 먹을수록 좀 맛이 오묘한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메뉴 중에 아이스크림 말고도 이렇게 독특한 컵에 생긴 커피가 있다고 하는데 이게 프렌치 프레스 컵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네네. 네네네, 네.
이건 어떤 메뉴인가요?
아, 제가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이게 보통 카페에서 판매하는 아메리카노랑 굉장히 다른 커피인데요. 이렇게 원두를 넣고 삼 분 동안 우려, 우려내서 이렇게 내리면은 그 맛과 그 향과 그 뜨거운 온도가 보존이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대한민국 유일하게 테이크아웃 형태로 저희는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주문과 함께 원두를 분쇄하는데요. 뜨거운 물과 함께 삼 분 정도 커피를 우려낸 후에 막대를 천천히 내려주면 끝! 참 쉽죠?
첫 번째는 좀 더 다양하고 많은 고객들을 저희가 접하기 위해서 어, 매장 수를 이제 주 상권에 넓히고 더 늘리고 또 이제 다양한 제품들을 출시할 계획입니다. 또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고객들과 좀 더 가까워지기 위해서 설문조사 혹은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요. 그 결과 고객들이 겨울에 어, 좀 더 따뜻한 음식을 먹었으면 해서 이제 브래드 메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와플 혹은 honey butter bread와 함께 아이스크림을 얹은 그런 메뉴요.